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9월 3일 성대 그레고리오 교황학자 기념일. 루카복음 4장 31절에서 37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의 카파르나움 고을로 내려가시어 안식일에 사람들을 가르치셨는데 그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의 말씀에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마귀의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크게 소리를 질렀다. 아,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마귀는 그를 사람들 한가운데에 내동댕이 치기는 하였지만 아무런 해도 끼치지 못하고 그에게서 나갔다. 그러자 모든 사람이 몹시 놀라 이게 대체 어떤 말씀인가? 저희가 권위와 힘을 가지고 명령하니 더러운 영들도 나가지 않는가 하며 서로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곳곳으로 퍼져나갔다.
사춘기가 한창일 무렵 부모님과 세상에 대한 반감은 기성세대들에 대한 환멸로 이어졌습니다. 모든 것이 통제와 간섭으로 느껴졌습니다. 자유를 보장받고 싶었습니다. 저에게 자유란 내가 하는 일에 상관하지 말라는 일종의 관계의 차단이었습니다. 그걸 그때는 독립이라 불렀습니다. 저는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하기를 꿈꿨습니다. 이놈의 집구석 내가 나간다 나가 하던 차에 그날도 어김없이 이어지는 부모님의 잔소리에 급기야 그게 저랑 무슨 상관이냐고 소리를 지르며 뛰쳐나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나와보니 딱히 갈 곳도 마땅찮고 돈도 없던 터라 배는 고프지 잠은 자야겠지. 저는 결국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모와의 관계를 단절하고 간섭을 차단하는 것만이 최선이 아니었음을 알게 된 초단기 가출 사건이었습니다. 때때로 예수님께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냐고 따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계명이 내 행동을 통제하는 제약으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무관하게 살고 싶은 욕망이 분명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결국 우리가 돌아가야 할 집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분의 존재 의미와 이유를 깨닫는 순간 그분이 나와 맺는 관계는 통제가 아니라 전제가 됩니다. 그분이 계시기에 저도 있기 때문입니다. 한 발 떠나보면 비로소 보이는 관계가 있습니다. 의정부 교구 김정일 안드레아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